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임종석은 당의 공천배제를 거부하며 며칠 밤이라도 격론을 통해 다시 결정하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며 자신은 기존대로 선거 유세를 하겠다고 밝혔지요. 이에 대해 남기창 언론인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임종석, 이렇게 하면 공천받나? 민주당의 공천배제에 승복 못하고 오늘 저녁에 우리 동네에서 세를 과시하려나 봅니다. 이미 바닥 민심은 싸늘한데 아직도 성동구가 자신의 왕국인 줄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그럽디다. 성동구 표에 등기 쳐놨는가? 임종석이 성동구의 영주인가? 등등 말입니다. 세상이 변해가고 있음을 임과 그를 따르는 동네 기득권 세력들만 모르고 있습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이런 임종석의 행태에 정봉주가 분노했지요. 정봉주는 새날에 출연해 다음과 같이 포효했습니다.
당에서 공천 배제가 됐으면 선거운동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선거운동 하고 싶으면요, 그럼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하든지요. 아니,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주장하는 게 이거예요. 우리가 판단해갖고 우리가 지금 국회의원 돼야 되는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2017년 촛불로 들어선 정권에 꿀 충분히 빨았어요. 더 이상 정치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본인 입으로 정치 은퇴하고 통일운동 한다 그랬어요. 당이 자기들 사당입니까? 아니, 지들이 하나회예요? 그럼 친문들은 이 지금 민주당 내에 자기들만 또 국회의원 되고 또 요직에 가야 되는 하나의 조직입니까? 지금요, 당은 윤리심판은 당장 소집해갖고 당에서 컷오프 시킨 사람을 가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누가? 윤영찬, 홍영표, 송갑석이 윤리심판을 하고 당장 오늘 소집해갖고 이 사람들 제명을 하든지 징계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하고 있습니까, 이 당은? 아니, 컷오프 배제됐어요. 윤영찬, 송갑석, 홍영표 어디 갔어? 이분들 당장 올려갖고 윤리심판을 해서 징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해당 행위라고 있는데. 그리고 임종석 당원이죠, 지금. 해당 행위에 저거. 저 행위는 명백히 해당 행위거든요.
예.
왜 윤리심판을 가동 안 되나? 당은 무슨 그냥 뭐 왜 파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의 당은? 왜 윤리심판 소집이 안 됩니까? 윤리심판원장 누구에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자, 그러니까 임종석은 저들이 시대정신이라 주장하는 운동권 청산과 이재명의 민주당을 내분으로 망하게 하려는 전략이 동시에 가능한 최상의 대상이 아니겠습니까? 이러니 일제히 보수 언론들이 임종석 편을 들고 있고 이낙연이 임종석과 함께할 수 있음을 거론했으니 이 둘의 콜라보가 딱 국힘과 검사독재 정권의 목적과 일치하겠지요. 이러니 당은 즉각적인 임종석과 그 일당에 대한 징계에 착수해야 할 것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부결되면서 김건희 나라임이 증명되었지요. 김진애 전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건희 석자의 대한민국 국정, 정치에 대한 부정적 영향, 비극이다. 김건희 특검이 살린 국힘 현역 불패 공천. 김건희 방탄이 여당 공천까지 좌지우지하는 게 아무래도 정상이 아닙니다. 예정된 김건희 특검법 제2에서 여당 의원의 동요를 막기 위해 현역 재활용, 문제 제기된 현역 공천, 정우택, 박덕흠 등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대체 뭐하는 겁니까? 혁신도 쇄신도 없이 그저 김건희 방탄을 위한 아바타입니까? 김건희 수호하겠다고 김건희 특검법 거부한 윤석열 대통령, 자기 가족, 친인척에 대한 특검을 거부했던 대통령이 있었습니까? 왜 하필 윤석열만? 김건희 디올백 사안이 예정된 독일, 덴마크 국빈 방문까지 막바지 취소, 국익에도 도움이 안 되고 국경마저 훼손시키는 일이 버젓이 일어나니 대체 어찌된 일입니까? 아무리 여러 변명이 있더라도 이 스캔들 사안이 더 커질까봐 취소됐다는 의혹을 피할 수 없습니다. 김건희 뇌물 질문 나올까봐 신년 기자회견도 못하는 윤석열 대통령. 그래서 나온 게 기획대담. 이게 무슨 부끄러운 쇼입니까? KBS 정규 제작팀도 관여 못하고 외부 기획사에 맡겨서 제작한 프로라니, 명품백이라는 단어도 질문 못하는 기획대담이라니, 국민에 대한 예의도 대한민국 대통령의 의무도 저버린 쇼가 되었습니다. 김건희 치외법권 때문에 땅에 떨어진 검찰 신뢰도, 안 그래도 제 식구 봐주기로 엄청나게 비판받는 검찰, 제 편 아니면 무소불위의 칼을 무도하게 휘두르면서 제 편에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절대로 수사도 기소도 못하면서 그렇다고 엄정하게 살아있는 증거 때문에 불기소 결정도 못하는 비겁한 권력이 된 검찰의 가장 약한 사안이 바로 김건희 사안. 이 와중에도 계속되는 여당 공천에 대한 김건희 영향력 의혹, 양평의 김건희 고속도로 노선 변경, 공홍지구 특혜와 연관 있는 김선교 전 의원이 공천되고 윤석열 김건희 해외 순방에 일반 민간인으로 무단 동행해서 물의를 빚은 와이프를 둔 이원모 비서관이 공천되는 등 이 와중에도 계속되는 김건희 윤석열 심기경호, 김건희 특검법에 여사라는 호칭을 쓰지 않았다고 SBS를 제재하는 방송심의위원회의 어이없는 조치 등 이외에 얼마나 더 많을까. 지금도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을 폐쇄한다니 증거인멸, 현장인멸 아닙니까? 언론은 온갖 제재와 기소로 입틀막당하고 국힘 의원들은 현역 불패로 입틀막당하고 국민은 막연한 공포로 입틀막당하고, 그러나 언제까지 김건희 이름 석자를 입틀막할 수 있을까? 윤석열은 언제까지 김건희 수호에 대통령 역할을 팽개칠까? 국민은 어디까지 이 쌓여가는 분노의 응어리를 참을 수 있을까? 더 이상 못 참겠다. 그날이 오면 라고 포효했습니다.
IT 전문가 박지훈 대표는 한동훈이 조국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정당명에 대해 비판하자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당을 대표하는 인물을 정당명으로 내세우는 것을 딱히 나쁘다고 볼 국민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다. 반면 국힘을 보라. 당대표도 아니고 대통령도 아니고 겨우 대통령 처를 위해 방탄공천을 하고 있지 않나. 실체는 줄리당, 줄리의 힘이면서 감히 국민의 힘을 사칭하는 것. 어이, 줄리의 힘 대표 한동훈 씨, 감히 어디다 시비를 걸려고 그래 라고 일갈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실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오늘 본회의에서 쌍특검인 김건희 특검법과 50억 클럽 특검법이 부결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명령인 쌍특검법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고 국민의힘은 이를 부결시켰습니다. 이는 국민의 뜻을 외면하고 묵살시킨 것을 넘어 죄지어서 거부한다고 명확히 밝히는 겁니다. 감옥 갈까 거부한 겁니다. 이번 쌍특검 거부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몰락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윤석열 정부의 추악한 행태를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을 거부하고 감옥 갈까봐 특검을 거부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을 국민이 철저히 심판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50억 클럽 김건희 특검 거부하는 국민 배반의 정치에 맞서 치열하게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끝내 국민을 거부했습니다. 영부인에 대한 무수한 의혹과 50억 클럽의 진상을 밝히라는 국민의 명령을 눈 하나 깜짝 않고 짓밟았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한 말입니다. 쌍특검 방해한 정권 스스로 범인이라고 자백한 것입니다. 국민을 위해 쓰라고 잠시 맡은 권한을 대통령과 영부인 보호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윤석열식 정의이고 공정입니까? 아무리 권력을 동원해 은폐하려 해도 있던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를 지었으면 대통령 부인도 특수부 검사도 수사를 받고 처벌을 받는 것이 국민적 상식이고 법치의 근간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진정 국민이 두렵지 않습니까? 국민 눈치를 보지 않고 막무가내로 권력을 휘두르는 이런 정권에게 입법권까지 주어진다면 어떤 재앙이 벌어질지 끔찍합니다. 국민을 우습게 여기고 배반하는 윤석열 정권에 맞서 민주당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김건희 특검은 최종 부결되었으나 이 결과를 낳기 위해 국힘의 공천은 개판이 되었고 그것으로 파생될 부작용은 아직 시작도 안 했지요. 또한 눈앞에서 불의를 보고도 해결할 수 없는 분노가 결국 민주당 200석의 필요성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고 줄리당이 되어버린 국힘당에 대해 자칭 보수라는 세력들은 아무런 비판도 안 할까요?
홍익표 원대도 김건희에 대한 추가적인 의혹을 더해 김건희 특검을 재발의한다고 밝혔지요. 여기에 조국 혁신당도 있습니다. 김건희 고속도로 게이트 특검 촉구 농성장을 찾은 조국 장관의 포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29일 날 뭐 각종 특검법 재결이 안 될 가능성이 많은데 제 개인 생각은 4월 총선 이후로 김건희 종합특검이 새로 만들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도 그렇게,
현재 지금 통과된 법안 안에 이게 안 들어있고 디올백도 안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디올백하고 양평고속도로까지 포함해서 김건희 씨 등등 이름을 이렇게 길게 좀 나열해서 그 관할 범위를 좀 넓혀서 특검법 새로 재발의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3월 3일에 창당하는데 저희 당론으로 그걸 채택할 생각입니다.
아,
채택하고, 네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